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상담사 구세주입니다. 오늘 삼성전자 이슈 있어서 볼 텐데요. 자, 어제 같은 경우에 미국 증시가 반등에 성공을 했습니다. 자, 그 반등의 주역은 엔비디아였고요. 엔비디아가 사 퍼센트대 추가적으로 이제 반등을 하면서 지금 시총 이 위 자리까지 다시 탈환했습니다. 자, 지금 마이크로소프트까지 이제 제쳤는데, 자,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요. 자, 글로벌 반도체 이제 대장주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시장에 영향을 많이 주는데, 자, 우리가 이 주 전 패닉장 때, 자, 저점 기준으로 해서, 자, 누가 가장 많이 올랐냐 이렇게 봤을 때, 자, 엔비디아가 저점 기준으로 플러스 사십삼 퍼센트나 가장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자, 엔비디아가 왜 가장 많이 올랐을까요? 자, 그때 낙폭이 가장 심했기 때문에 가장 많이 올랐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이런 부분이 우리나라 증시에도 이제 영향을 주게 되는데, 자, 반도체 관련해 가지고 에이아이 거품론이 있었죠. 그런데 빅테크들의 투자가 자, 과잉이 났다라고 하면서 계속해서 투자가 이루어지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거품론이 아니다라는 걸 지금 이 주가로 증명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삼성전자 제가 좋다라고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 자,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오늘 자, 일 퍼센트대 갭상승 출발한 이후에요. 자, 지금 칠만 구천 원대까지 다시 살짝 조정을 보이고 있는데, 자, 영 점 팔 퍼센트, 칠 퍼센트 정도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제 삼성전자 좋다라고 했는데 최근에 자, 하이닉스 주가가 더 많이 올라가고 있죠. 자, 하이닉스는 지는 해고 삼성전자는 뜨는 해입니다 라고 얘기했는데, 자, 반등할 때 보니까는 삼성전자보다 하이닉스가 더 올라갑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이거 분석이 잘못된 거 아니냐라고 말씀하시는데, 자, 지금 단기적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자, 하이닉스가 더 많이 가죠. 그런데 자, 여기서 제 중요한 포인트 뭐라고 그랬어요? 자, 삼성전자가 올라갈 수 있는 트리거가 될 수 있는 거는 자, HBM 관련해서 퀄테스트 통과 이슈가 트리거가 될 겁니다. 그거 이후에 주가가 다시 고점을 높여서 자, 신고가까지 가고 결국에는 십오만 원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자, 그런 계기가 될 겁니다라고 말씀을 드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자, 삼성전자는 앞으로 자, 지금 이슈가 큰 게 굵직한 게 지금 계속 여러 개가 있는데, 자, 반면에 이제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요. 자, 고점이 한번 노출이 됐죠. 자, 이십사만 팔천오백 원. 자, 지금 최고점 노출된 이후에 주가 빠졌습니다. 자, 고점까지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낙폭이 자, 지금 이 구간이 있는데, 자, 여기 전고점까지는 부근까지는 갈 수 있을 거라고 봐요. 그랬다가 이 전고점을 뛰어넘기가 좀 쉽지 않을 거다. 왜냐면 자, 얘 같은 경우에는 이미 자, HBM 관련해서 지금 엔비디아 독점으로 납품을 하면서 이 프리미엄에 대해서 이미 다 수혜를 받았죠. 그러면서 고점을 노출을 시켰어요. 그리고 나서 이걸 또 뚫으려고 하면 자, 이전에 있었던 이슈보다 더 강한 이슈가 나와줘야 되는데, 자, 지금 여기서 추가적으로 더 뭔가가 나올 만한 게 없어요. 그나마 HBM 다음 차세대 모델이 자, 사, 육 세대죠.
자, 육 세대 모델 정도에서 어떤 가시적인 성과가 나와야 되는데 이거는 당장에 어떻게 지금 나올 만한 이슈가 아니다라는 거. 그래서 지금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일단은 여기까지 반등은 할 수 있지만 여기서 추가적으로 지금 치고 나가는 건 삼성전자가 치고 나갈 그런 이슈가 크다. 자, 그래서 자, 오늘 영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자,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지금 비교를 하셨을 때 왜 삼성이 좋은지, 그죠? 그래서 삼성전자의 지금 이 퀄 테스트가 자, 지금 주가 트리거가 되는데, 자, 결국에는 삼성에서 아직까지는 테스트 중입니다라고 계속 발표를 미루고 있죠. 자, 퀄 테스트 관련해 가지고 로이터에서도, 로이터에서도 그렇고요. 자, 대만 현지에서도 그렇고 뭐라 그랬어요? 자, 퀄 테스트 통과했다. 자, 통과했다. 여러 번 얘기 나왔죠. 자, 로이터에서도 아니다라고 얘기했다가 최근 마지막에 통과했다라고 지금 기사가 나왔단 말이에요. 자, 얘네들이 그냥 기사를 그냥 막 낸 게 아니라 자, 얘네들이 근거를 가지고 자, 확인된 부분을 자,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면서 통과됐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신뢰도가 굉장히 높은데, 자, 삼성전자에서는 왜 계속해서 퀄테스트 통과를 인정하지 않고 있는지, 자, 이 부분이 이제 중요해요. 자, 보세요. 자, 시장에서 관심이 엄청 높죠. 자, 퀄테스트 관련해 가지고 엄청나게 집중되고 관심이 높은데, 자, 삼성 입장에서도 지금 굉장히 큰 이벤트입니다. 자, 그런 과정에서 통과가 된다라고 하면 결국에는 주가가 다시 급등을 할 텐데, 자, 지금 통과가 된 부분이 문제가 아니라, 자, 삼성 입장에서는 지금 주가 바로 올린다라고 하면 통과 발표하면 돼요. 자, 그런데 자, 지금 수율이 잡혀야 돼요. 수율이. 자, 지금 수율과 capa가 이 퀄테스트 통과보다 더 중요한데, 자, 수율이 안 나오면은 마이크론처럼 지금 큰 힘을 못 쓰게 되는 거예요. 마이크론 같은 경우에 수율이 안 잡히니까 지금 엔비디아로부터 수주도 제대로 못 받고 있고, 자, 에이치비엠 관련해 가지고 큰 어떤 수혜를 많이 못 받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capa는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수율이 지금 원하는 만큼, 자, 원하는 수준만큼 올라오면, 자, 그때서야 발표를 할 거다라고 좀 보여지는 부분인데, 자, 지금 에이치비엠을 결국에 따지고 보면, 자, 일에서 우리가 오 세대까지 있는데, 자, 최신 모델인 오 세대를 빼고 일에서 사 세대까지 보면요. 자, 지금 중국에서 사재기, 사재기도 자, 엄청나게 하고 있고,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삼성전자 점유율이 자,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거의 오 대 오 수준이에요. 그런데 자, 지금 이 차세대 모델 에이치비엠 이 오 세대 모델에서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치고 나가고 있는 거죠. 그런데 삼성전자가 여기서 퀄테스트 통과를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자, 지금 이미 오 대 오 정도의 점유율을 갖고 있는데 여기서 추가적으로 오 세대가 지금 통과가 됐다라고 하면, 자, 점유율을, 시장 점유율을 완전히 뒤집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죠. 자, 그러면 자, 지금까지 세계 일 위라는 타이틀은 에이치비엠의 세계 일 위라는 타이틀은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가져가면서 이게 주가에 많이 반영이 된 건데, 자, 일 위가 이제 삼성으로 넘어오는, 그죠? 자, 그 트리거가 뭐예요? 퀄테스트죠.
그래서 자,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삼성 입장에서는 자, 일 위가 될 수 있는 부분이고 굉장히 중요한 상황인데, 자, 이미 테스트는 끝났지만 마지막 수율을 지금 끌어올리고 있는 자, 그런 시점이다 라고 보여지는 거예요. 그래서 퀄테스트 통과하고 자, 수주를 얼마나 받았는지 자, 그 부분이 이제 시장에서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죠. 자, 엔비디아에서 수주 받는 게 이제 중요한데, 자, 엔비디아 퀄 끝났으니까 엔비디아에서 수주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자, 그럼 이제 얼마 받았는지 공개를 하게 되는데, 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정도의 규모는 아니더라도 우리가 좀 납득할 수 있을 만한 상당한 규모의 수주를 받았다라고 하면, 아, 수주를 지금 수율을 끌어올렸구나, 맞췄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을 텐데, 만약에 수주량이 적으면 어떻게 돼요? 자, 테스트만 통과했지 이거 완전 마이크로 꼴 났구나, 지금 수율 못 잡아서 마이크로 꼴 났구나 라고 판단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발표 시점을 자, 수주에 맞춰서 컨트롤하는 것 같고요. 삼성전자가 공식적으로 퀄테스트 방, 이 발표, 통과 발표하는 시점이 결국에는 수주, 수주까지, 수율까지, 자, 수율에 대해서 지금 다 맞춰놨다, 완벽하게 잡아놨다라고 보면 된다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지금 통과 이 여부가 이 주가에 대해서 트리거가 되고요. 앞으로 추가적인 이 상승을 이끌어가는 데 있어서 아주 가장 중요한 이정표가 될 텐데, 자, 다른 거는 뭐 있죠. 뭐 디램 같은 것도 지금 가격이 많이 올라가고 있고요. 자, 이 부분도 중요한데, 자, 임팩트를 줄 수 있는 거는 뭐예요? 결국에는 엔비디아 퀄테스트 통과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거고, 그 이전까지 주가가 조금 이 에스케이보다 하이닉스보다 조금 더 좀 못 가고 좀 더뎌 보인다 하더라도 결국에 파급력 있게 갈 수 있는 거는 삼성전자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될 것 같아요. 이해 가시죠? 그죠? 그래서 자, 우리가 이제 더 집중을 해야 되는데, 자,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부터입니다. 자, 오 세대에서 지금 에이치비엠, 자, 쓰리이가 이제 오 세대죠. 자, 여기서 지금 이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여기까지는 좀 더 앞서간 게 맞아요. 그쵸? 앞서간 게 맞는데, 자, 이제 다음 차기 모델 에이치비엠 자, 사, 자, 이게 육 세대인데 다음 세대부터는 완전히 말이 달라져요. 이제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는데, 자, 지금 이 오 세대 모델이랑 이 육 세대 모델이 자, 제품이 완전히 달라요. 자, 얘는 이제 팔 단이고 십이 단인데 얘는 지금 십육 단입니다. 자, 아무도 가보지 못한 길이고요. 지금 이 에이치비엠 같은 경우에는 자, 결국에는 디램을 계속 위로 쌓는 방식이죠. 자, 이렇게 적층을 해서 위로 쌓아서 만드는 방식인데, 자, 이거를 팔 단까지 쌓느냐 십이 단까지 쌓느냐 그거에 따라 가지고 지금 제품이 달라지고, 이게 십육 단으로 가면은 이게 육 세대로 넘어가는 거죠. 자, 그렇게 되는데, 자, 지금 이걸 쌓을 때 중요한 게, 자, 밑에 판때기가 중요해요. 자, 판때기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다가 디램을 쌓잖아요. 자, 이렇게 쌓을 때, 자, 오 세대까지는 어떻게 해요? 자, 보통 쌓는 이 다이라고 하는데, 판이라고 하는데, 자, 요거까지는 에스케이 하이닉스나 삼성전자나 동일한 거 씁니다. 자, 동일하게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런데, 자, 지금 육 세대로 넘어가면서, 자, 초미세 공정이 이 다이에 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이걸 못합니다. 이게 굉장히 결정적인 거예요. 자, 잘 들으세요. 자, 이게 핵심입니다. 자, 오늘 영상의 이 핵심이에요. 자, 지금 H, 에이치비엠 포로 넘어가면 어떻게 된다고 했어요? 자, 지금 다이가 굉장히 중요한데 초미세 공정이 들어가는데, 자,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여기에 이 부분이 지금 만들 수가 없다. 그죠? 만들 수가 없어서 이걸 어떻게 하느냐? 자, 지금 이 티에스엠씨에 부탁을 해요. 그래서 티에스엠씨에서 이 초미세 공정이 들어간 다이를 만들어서 갖다 주면, 자, 거기다가 이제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적체를 이렇게 적층을 해서 지금 만들게 되는 방식인데, 자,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설계도 하죠. 자, 그리고 실제로 제조도 직접 합니다. 그죠? 그래서 종합 반도체 기업이기 때문에 이거를 삼성은 자체적으로 다 합니다. 자, 그러면 두 회사가 여기서 이제 차이점이 나는 거예요. 자, 여기는 위탁 생산이죠. 그리고 여기는 자체 생산입니다. 자, 위탁 생산을 티에스엠씨 하게 되면, 자, 지금 이 티에스엠씨 같은 경우에는 파운드리 세계 일 위죠. 여기는 세계 이 위입니다. 자, 그랬을 때 여기다가 위탁을 맡기게 되면 어떻게 돼요? 비용이 든단 말이에요. 얘네가 요즘에 가격도 또 올렸어요. 자, 그런 과정에서 지금 가격이 아무래도 올라가죠. 자, 그랬을 때 삼성전자 자체적으로 하죠. 그런 가격 경쟁력에서 이미 삼성전자가 앞서 나갈 수밖에 없어요. 어디서부터요? 자, 지금 육 세대 모델부터. 그래서 에이치비엠 육 세대로 넘어가게 되면요, 아무래도 삼성전자가 가격 경쟁력이라든가 이런 생산하는 부분에 있어서 더 앞서 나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분위기가 여기서 반전이 완벽하게 이루어질 수 있다. 자, 오 세대에서도 지금 점유율이 바뀔 수가 있는데 육 세대에서는 완전 기술력으로 지금 이런 부분이 완전히 지금 전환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투자 포인트는 삼성전자의 앞으로 추가적인 이런 호재들이 훨씬 많고, 반도체 이런 이 사이클을 봤을 때, 자, 일 년에서 한 일 년 육 개월 정도 이 구간에 이 주가를, 자, 밖에 좀 공사하느라고요. 좀 소리가 좀 들리는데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그래서 자, 삼 개 분기 정도의 자, 실적과 영업이익을 자, 주가에 먼저 끌어다가 반영을 하기 때문에, 자, 적어도 삼성전자는요, 자, 이번에 삼 분기, 그다음 사 분기, 이십오 년 자, 일 분기까지 계속해서 추가적인 우상향을 그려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해가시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 꼭 확인하시고요. 자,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좋죠. 그런데 이미 많이 좀 올라갔고 여기서 추가적으로 일단은 추격을 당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자, 그리고 또 지정학적인 리스크가 티에스엠씨에 있잖아요. 자, 대만에 있는 티에스엠씨 같은 경우에는 뭐가 있어요? 자, 중국에서 자꾸 침공을 한다. 자, 이런 리스크가 있죠. 그래서 미국과에도 원, 어떤 관계들도 있고 한데, 자, 지정학적 리스크가 있고 또 전력 부족이 있습니다. 얘네는 지금 탈원전 정책을 피고 있기 때문에 중간중간 크고 작은 이런 전력에 대한 이 공급 부족 이슈가 있어요. 그래서 정전도 잘 되는데, 자, 이런 부분들이 정전이 생기기도 하고, 자, 최근에 한번 생겼죠. 엔비디아 본사가 있는 지금 이 과학단지, 거기 한 삼천여 개의 글로벌 이 기업들이 모였는데 정전이 한번 일어났어요. 자, 그것 때문에 한번 난리가 났었었고 유월 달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또 지진도 나기도 하죠. 그래서 자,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이슈가 한번 터지면, 자, 여기서 물량을 받아와야 되는 에스케이 하이닉스 입장에서는 자, 엄청나게 큰 리스크를 자, 안고 갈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삼성은 이제 우리나라의 공장이 다 있죠. 평택에, 화성에. 자, 여기서 자체적으로 지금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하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서 삼성전자가 이제 시간이 갈수록 훨씬 더 강점이 부각이 될 거다라는 거. 그래서 삼성전자 우리가 더 여기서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데, 자, 결국에 이 고점 넘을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될 거냐. 자, 지금 이런 슈팅이 한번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이런 슈팅. 자, 지금 여기서부터의 이 슈팅이, 자, 어떻게 돼요? 자, 지금의 이 코로나 때 이 고점을 뚫고, 자, 이 코로나 때 이십일 년도 고점을 뚫고 나서 지금 이런 슈팅이 한번 나왔잖아요. 근데 삼성전자는 아직 이 슈팅이 안 나왔죠. 그죠? 자, 한번 볼까요? 삼성전자. 자, 삼성전자는 아직까지는 지금 자, 코로나 때 이후로 지금 요 고점을 돌파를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구만 육천팔백 원이 아직까지 역사적인 자, 신고가인데, 자, 이번에 이 고점을 돌파를 무조건 해야겠죠. 자, 돌파를 못한다라고 하면 문제가 있는 거고요. 자, 무조건 돌파를 할 텐데, 자, 돌파하는 과정에서 트리거 될 만한 게 뭐가 있는지, 그리고 제가 추세를 이제 돌리는 과정들, 그리고 주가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제가 이제 올라갈 때, 자, 목표가, 자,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 구체적으로 좀 타이트하게 말씀 좀 드릴 건데, 자, 삼성전자 관련해서 제가 단편적으로 말씀만 드렸는데, 자, 호재가 상당히 많습니다. 자, 삼성전자 관련해 가지고, 자, 디램 관련해서도 지금 디램 가격 굉장히 많이 올라가죠. 자, 디램 점유율 어디예요? 일 위가 삼성전자죠. 그래서 디램이 가격이 많이 올라가니까 가장 큰 수혜는 점유율이 가장 많이 있는 절반에 가까운 점유율을 갖고 있는 삼성전자다. 그래서 지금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 염두하셔야 되고, 자, 디램 가격이 올해만 오십삼 퍼센트 오릅니다. 내년에 사십 퍼센트 추가로 올라요. 자, 그랬을 때 거의 한 두 배가 올라가는 건데, 자, 삼 개월 단위로 계속 가격이 측정이 되죠. 그래서 지금 가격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분기마다 가격 측정을 하면서 재고가 지금 쌓여있는 재고가 더 점점 비싸게 지금 팔려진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이런 부분에서 마진율이 에이치비엠 마진율을 자, 뛰어넘을 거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플러스 자, 에이치비엠 관련해서 오 세대까지 이제 넘어가면, 자, 기존에 있던 이 에이치비엠의 십 퍼센트 정도를 자, 지금 육십 퍼센트대 후반까지 끌어올리는 게 바로 이 에이치비엠 오 세대, 자, 지금 이 양산 때문에 이렇게 올라간다.
자, 에이치비엠은 어떻게 돼요? 주문 생산이죠. 그래서 미리 만들어 놓고 파는 디램과는 좀 달라요. 주문 생산이기 때문에 이미 확정되어 있습니다. 자, 고객사가 확정되어 있고요. 그런 부분에서 지금 capa가 정해져 있고 여기서 지금 납품을 하게 되는데, 자, 이미 삼성전자 퀄테스트 때 뭐라고 했어요? 자, 삼 분기에 그죠? 납품 양산 들어가죠. 그죠? 사 분기에 더 올라간다. 이런 얘기 나오고 있어요. 계속해서 매출이 올라간다라고 얘기해요. 자, 이런 부분이 정해져 있고, 그러면 결국에 퀄이 통과가 됐고 우회적으로 인, 자, 지금 얘기를 해준 거죠. 퀄이 통과가 됐고 지금 수율 면에서도 자, 어느 정도 수준까지 올라왔다라고 좀 보여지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발표만 앞두고 있는데 주가 빠지더라도 이런 큰 발표가 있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실 필요도 없는 거고요. 올라갈 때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올라갔던 그런 자, 부분을 봤을 때 여기서 정말 충분히 갈 수 있고, 제가 왜 십오만 원 이상 갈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여기다 넣어놨으니까요. 자, 꼭 확인하시고요. 제가 오늘도 계속해서 여기다가 정리 계속 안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삼성전자 여기로 입장을 하실 분들은 같이 하세요. 삼성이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제가 번호를 올려드릴게요. 자, 삼성전자 중요한 시점이고 여러분들이 입장에서 실시간으로 같이 정보를 좀 받아서 해보고 싶다 그러시면 자, 들어오셔서 같이 해보시면 됩니다. 삼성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족보를 보내드릴 거예요. 요 안에 요 링크, 무료로 입장이 가능한 링크가 있으니까요. 자, 링크 클릭해서 입장을 하세요. 삼성전자 관련해서 자, 족보 안에 자, 매수 구간, 그 다음 목표가 여기 다 넣어놨으니까 꼭 확인하시고요. 만약에 타점만 받고 싶다 그러면 자, 삼성이라고 문자를 주시고서 자, 타점이라고 문자 주세요. 그러면 그냥 삼성 타점만 문자로 지금 매수 구간, 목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좀 더 자세한 내용을 좀 받아보고 싶다. 그럼 족보를 확인하시고요. 실시간으로 같이 하-, 대응하고 싶다. 그러면 이 안에 링크 있으니까요. 클릭해서 들어오시면 여러분들이 같이 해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리지 못했던 내용까지 여기다가 다 넣어놨으니까요. 꼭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자, 지금 고객 수가 네 배나 증가하고 매출이 아홉 배까지 확대를 한다. 자, 삼성전자 엄청나게 지금 영업이익이 많이 나올 수밖에 없는 자, 그런 구간입니다. 자, 그런 가운데서 삼성전자로 제대로 한번 자, 수익을 보시겠다 싶으신 분들은 꼭 같이 하시고요. 지금 만약에 구만 육천팔백 원, 자, 구만 원대, 팔만 원대 후반에서 지금 갖고 계셔다, 갖고 계신다. 그래서 지금 손실권에서 여기서 자, 평단을 좀 낮추셔야지 될 분들은요. 제가 말씀드린 부분은 보셔야 평단을 자, 주가에 대한 확신을 갖고 낮출 수 있을 거란 말이에요. 자, 여기서 본전 오면 팔아야지 생각하고 계신 분들은 이거 한번 확인하시고 판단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자, 여기서 팔아버리면 어떻게 돼요? 자, 주가가 지금 이런 식으로 가다가 각도를 높이면서 자, 급등 나올 수가 있는데, 자, 이 구간에서 급등 나오는 거예요. 요거 돌파하면. 그래서 이전에 여러분들이 자, 팔아버리면 이 급등에 있어서 뒤늦게 후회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파는 게 아니라 좀만 더 기다리셔라. 언제까지요? 자, 팔월에서 구월까지. 자, 에이치비엠 관련해서 퀄 통과만 확인을 해주면 그 이후에는 제가 앞에 말씀드렸듯이 주가 올라갈 일밖에는 안 남았어요. 거기서부터는 우리가 염려하실 필요가 없다. 자, 일단 삼성전자 관련해서 삼성이라고 문자 주세요.
자, 영상을 통해서 다 말씀 못 드렸던 부분까지도 확인하시기 좋겠고요. 자, 그리고 제가 이제 중요한 거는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시장이 좀 불안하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구간에서 이제 좀 불편함과 불안함을 좀 느낄 수 있어요. 그러면 그만큼 비중이 높다라는 거거나 아니면은 주가에 대한 확신이 없다라는 건데, 주가에 대한 확신이 있더라도 여러분들이 비중이 뭐 몰빵이 들어갔다라고 하시면 좀 줄이셔야 돼요. 자, 한 종목으로 몰빵을 해버리면 여러분들이 제대로 된 이런 판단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심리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좀만 더 흔들어도 여러분들의 심리가 흔들리기 때문에 제대로 수익을 못 보기 때문에 좀 더 심리가 편안할 때까지 좀 비중을 올라갈 때 일부 익절을 하면서 끌고 가시는 게 좋겠고요. 지금 올라갈 때 지금 이렇게 자, 우상향을 할 때 타점을 같이 공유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런 구간 구간마다 여러분들 비중 좀 줄여놓으시고 또 잡으셔야 될 때 있으면 또 잡으시고 하면서 끌고 가셔야 이 삼성전자로 길게 자, 지금 내년 상반기까지 계속 수익을 좀 쌓아갈 수가 있을 겁니다. 그게 가장 좋고요. 이런 부분 꼭 참고하시고요. 자, 그리고 현금 비중을 좀 남겨놓으신 상황에서 우리가 대비를 해야 되는데, 자, 추가적으로 제가 말씀드릴 게, 자, 지금 이 백만 원으로 노후자금 만들기 프로젝트를 하고 있어요. 이게 뭐냐면요. 여러분들이 비중을, 자, 일단은 현금을 좀 갖고 있을 때, 자, 이 백만 원 가지고 이걸 좀 불려가시는 기회가 있습니다. 자, 뭐냐면요. 자, 이 노후자금 만드는 걸 도와드릴 거예요. 자, 무료 텔레그램방 지금 운영을 하고 있고요. 자, 이쪽으로 참여하실 분들은 참여라고 문자 주시면 돼요. 자, 우리나라 지금 고령화가 진행되고 있죠. 자, 그런 과정에서 자, 노력, 이 노후 자금을 잘 마련하고 있냐, 준비하고 있냐. 자, 팔십 퍼센트 이상이 대비를 못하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자, 계속해서 시간은 가고 있는데, 자, 물가는 올라가죠. 그런 과정에서 지금 노후 자금도 마련을 못하고 있다. 야, 이게 굉장히 사회적으로 심각한 문제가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노후자금 지금부터 탄탄하게 마련하셔야 되는데, 자, 백만 원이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 백만 원부터 가능한 이유를 말씀드릴 거예요. 자, 들어오시게 되면요. 자, 세력 주도주 단기 종목으로 네 개에서 다섯 개 포트를 가져갈 겁니다. 그래서 매주 자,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수익을 자, 가능하게 할 건데, 자, 이렇게 됐을 때 월 백 퍼센트씩 수익이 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투자금 백만 원으로 시작을 하면 여러분들이 첫째, 첫째 달에 자, 월 수익 백만 원, 백만 원으로 백 퍼센트 수익 내면 어떻게 돼요? 자, 백만 원으로 이백만 원을 만들 수가 있죠. 그럼 두 번째 달에는 어떻게 돼요? 자, 사백만 원을 만들 겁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달엔 자, 그러면 다시 두 배에서 팔백만 원 만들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오 개월 차까지 하면요, 삼천이백만 원을 만들 거고요. 자, 육 개월 차에는 칠천사백을 만들 거예요. 자, 이게 가능한가요? 라고 물어보면, 자, 가능하니까 여러분께 말씀드린 겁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면, 자, 노후자금 프로젝트 들어오시면 매매 원칙이 있어요. 이 매매 원칙만 지켜주시면 되는데, 자, 지금 A급 이상의 재료만 지금 즉 상승이 보장되어지는 이슈만 추천을 드릴 거란 말이에요. 그것만 건들 거예요. 그랬을 때, 자, 세력의 매집을 우리가 확인하고, 자, 지지를 받는 이 낮은 자리에서, 자, 저가 매수를 무조건 할 텐데, 자, 올라가거나 올라가 있는 상황에서는 안 합니다. 아무리 좋아도 안 해요. 왜냐면, 자, 수익보다는 우리가 안전을 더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거고요. 아무리 우리가 욕심 있게 수익을 보는 것보다는, 자, 잃으면 끝이에요. 그래서 잃지 않는 매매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 욕심 없이 삼 퍼센트든지 오 퍼센트든지 누적해서 쌓아가면서 매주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수익을 누적해서 만들어가고, 그렇게 해서 백 퍼센트 월 수익을 만든다는 겁니다. 자, 그렇게 됐을 때, 자, 백만 원으로 해서 육 개월을 하면, 자, 지금 자, 칠천사백까지 만들 수 있는데, 자, 최종 목표는 일억입니다. 자, 일억인데, 자, 일억까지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중요한 게 뭐냐면요. 자, 여기서 중간에, 자, 수익을, 자, 백 퍼센트, 백만 원으로 수익을 보면 또 백만 원으로 수익의 수익을 쌓아가면서 누적해서 복리로 계속 쌓아가야 돼요. 그래서 중간에 인출하시면 이게 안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인출을 안 하시는 방향으로 계속 수익을 쌓아가는 게 좋겠고, 자, 그런 과정에서 일억이 넘어가면, 자, 이때부터는 이제 완전히 좀 달라져요. 여기서부터 비중도 좀 더 안정감 있게 조절하면서 가야 되는데, 자, 오 퍼센트에서 한 십 퍼센트만 수익을 내셔도요, 여러분들 오백에서 자, 천만 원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충분히 노후자금 만들 수가 있고요. 여러분들 노후에 이제 생활비 걱정은 없게끔 여러분들이 끌고 갈 수가 있고, 여기서 생활비를 떠나서 단순히 노후자금이 이 생활만 하는 자금이 아니에요. 자, 지금 여가활동이라든가, 그죠? 취미 활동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하실 수 있고 즐길 수 있게끔, 또 어떤 뭐 건강에 문제가 생겼을 때 병원비, 그죠? 많이 들어갈 수 있단 말이에요. 이런 부분에서 충분히 준비가 되고, 또 주변의 가족분들, 그죠? 도와줄 수 있는 분들 있으면 도와주시고, 또 자녀분들 있다라고 하면 또 도와주시고, 뭐 손자 손녀 용돈도 주시면서 또 멋있는, 그죠? 할머니 할아버지 다 되셔야 되고, 이런 부분에서 이런 부모님들이 다 되셔야 되는데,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노후자금을 만들어서 좀 더 윤택하게 생활하시고 풍요롭게 노후를 보낼 수 있게끔 제가 여러분들 노후자금 만들기 프로젝트를 지금 시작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 함께 해보실 분들은 백만 원부터 가능하시니까요. 자, 소액으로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자, 백만 원이 없으시면 오십만 원도 가능해요. 그래서 참여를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여러분들이 참여라고 문자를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 무료로 운행하고 있으니까 프로젝트 방에 자, 들어오셔서 함께 해보시기 바라고요. 지금 들어오시면은 중간중간 히든 종목도 같이 공유 드릴 거예요. 자, 지금 에스에이급 종목들, 자, 메이저들이 지금 매집 중인데, 자, 해리스 대선 관련주인데요. 자, 해리스 후보가 트럼프 지지율을 뛰어넘고 있잖아요. 그런 과정에서 많은 정책 관련주들라든가 관련주들이 움직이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요. 해리스가 한국인 친인척이 있어요. 그런 과정에서 인맥주가 지금 부각이 되는데, 자, 이 인맥주를 여러분들 꼭 잡으셔야 됩니다. 들어오시면 안내 드릴 거예요. 자, 인맥주 보통 대선 관련주에서 엮이면요, 자, 열 배 갑니다. 자, 미국도 마찬가지요. 자, 해리스 관련해서 구월, 시월, 자, 십일월 대선 전까지는 계속 이슈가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 그래서 꼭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자, 그리고 워렌 버핏이 이번에 애플 주식 다 팔았죠.
그리고 뭘 쓸어 담았어요? 은행 비와이에이, 비오에이, 뱅크 오브 아메리카 다 팔고, 비와이디, 자, 지금 전기차 이거 다 팔고, 자, 다 팔고 에너지 기업 담았습니다. 자, 에너지 기업이랑 화장품 담았는데, 자, 지금 애플 주식을 다 팔아버리고 이걸 샀다라는 건 워렌 버핏 입장에서는 지금 이쪽에 큰 게 자, 온다라는 거, 큰 기회가 온다라는 거. 그래서 자, 지금 뭐 중동도 그렇고요, 러시아도 그렇고 지금 관련해서 전쟁 이슈, 이슈가 계속 있다 보니까 이 에너지 퍼펙트 스톰이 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중동에서는 전쟁이 일어나면 유가가 열한 배 폭등할 수 있다. 그리고 우크라이나가 러시아 지금 침, 다시 침공했죠. 그래서 본토를 장악했는데, 자, 가스관이 있는 계측관이 있는 자, 지역을 자, 어, 잡았어요. 자, 거기서 가스관 끊어버리면 어떻게 돼요? 가스비 천연가스 삼십 배 자, 급증한다라고 보고서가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이 에너지 관련주들 꼭 확인하셔야 되고, 또 코로나 지금 확장되고 있죠. 자, 최전성기 때만큼 다음 주에 확진자 수가 자, 증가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응급실 열 명 오면은 아홉 명이 코로나라고 지금 얘기할 정도인데, 자, 준비하셔야죠. 마스크, 진단키트, 그죠? 치료제, 그죠? 엄청나게 올라갔단 말이에요. 이때 코로나 때 자, 우리가 힘들었지만 주가적으로 봤을 때는, 주식시장에서 봤을 때는 엄청나게 지금 호황이었어요. 기억나시나요? 이십일 년도 저점 찍고 나서 그때부터 코로나 관련주로 마스크 뭐 열 배, 그죠? 치료제 뭐 백신 관련주 열다섯 배, 스무 배, 그죠? 엄청나게 많이 갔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지금 관련해서 마스크 관련주들 여러분들 꼭 확인하셔야 되고, 자, 이런 걸 같이 공유드리는 방이기 때문에 들어오실 분들은 참여라고 자, 문자를 주시고요. 삼성전자 같이 하실 분들은 삼성이라고 문자 주시고, 이걸 같이 받아보셨다 그러면 같이 문자 주셔도 됩니다. 자, 어쨌든 여러분들 수익을 많이 가져가서 여러분들이 잘 되시면 저도 잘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기 때문에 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도와드리고 또 저도 유튜버로서 또 채널도 성장할 수 있게끔 같이 도와주시면 제가 더 열심히 여러분들 수익 볼 수 있도록 더 노력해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여러분들 최대한 활용하셔서 수익 많이 보시고 정말 좋은 기회 계속 잡아갈 수 있도록 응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문자 안 주신 분들은요, 공일공 이일공팔 팔칠공육, 자, 이쪽으로 여러분들 용기 내셔서 행동하시고 꼭 기회 잡으시고 노후자금 만드시고 수익 많이 가져가시길 여러분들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